전정우, 이영준, 안진희, 이동구, 최진우 선수가 1라인에 와 있습니다. 이총민, 김상욱, 신상훈, 남희두, 송영철 선수입니다. 신상우, 이현승, 박진규, 지효석, 유범석 선수입니다. 김건우, 송정훈, 이종민, 이민재, 강윤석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맷 달튼 선수가 선발로 나서고 이현승 선수가 대기하는 골리진입니다. 후루카와 슌, 오노코웨이 골리진, 미노시마 케이고, 무타이 신타로, 스키모토 카이, 스즈키 로이, 엘릭스 라우터의 1라인입니다. 두 번째 라인 쿠마가이 고시, 미우라 다이키, 이즈미 쇼마, 오사와 유토, 온다이라 유토 선수고요. 세 번째 라인 칸다로이, 카쿠타테 시게노부, 이케다 아츠키, 이와모토 카즈마 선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라인에는 모테기 신노스케, 하마시마 나오토, 이시슈토, 공격수 3명만 이름을 올렸습니다. 세이브 성공률 90.53%, 2.55 현재까지 시즌 평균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맷 달튼 선수입니다. 7경기 출장을 했고 승리는 없습니다. 89.10%의 세이브 성공률, 평균 실점 4.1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츠의 공격, 맷 달튼 다시 품에 안는 맷 달튼 선수입니다.
자, 떨어졌는데요. 네. 상당히 좀 여유를 찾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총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트 쪽 접근, 래프라운드 골입니다!
자!
이총민 3경기 연속골을 폭발합니다.
자, 벼락같이 골대 뒤로 돌아가면서 래프라운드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낸 이총민. 자, 이렇게 되면 1차전의 멀티골, 2차전의 득점, 3차전까지 연속 득점에 성공하는 이총민입니다.
요코하마 그리츠 상대로 3경기 연속골. 오늘도 이총민.
아, 네, 대단합니다.
1피리어드 시작한 건가 싶은데요. 요코하마 그리츠.
그렇습니다. 이와모토 선수 몸에 맞고, 오, 여기 이렇게 되면 breakaway.
야, 이와모토 카즈마가 퍽을 빼앗아내면서 밀고 들어갑니다.
아, 이영준 선수가 빨랐어요. 반대쪽.
자, 열렸는데요. 미우라 다이키 반대편!
그렇죠. 자, 이영준 선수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지금 반대쪽으로 패스가 갔으면 완전히 오픈 넷이었는데 이것을 저 위험해요.
위험한 상황! 예.
네, 리그 최하위의 기록입니다.
한편
반면에 HL 안양은 80.77%.
네, 열렸습니다. 맷 달튼 막았습니다.
오, 막았어요. 어떤 모습으로 오늘 한번 보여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총민 좀 더 들어갑니다.
자, 들어봐야죠.
이총민 접근! 골! 오늘 멀티골 터트립니다. 이총민 두 번째 골!
정말 이총민 선수 거칠 것 없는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늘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1대1. 자, 한번 페이크 이후에 잘 감아 들어갔고요. 5올로 오늘 경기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총민 선수입니다.
이총민 선수의 화려한 개인기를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닌가 싶고요.
네, 이전에 페이크 동작이 정말 좋았어요.
네, 이동구가 몰고 나옵니다. 자, 흘려줬고 중앙 이현승, 오른쪽에 박진규 있습니다. 박진규 접어놓고 슛!
자, 꺾으면서
리바운드! 이번에 후루카와 슌 선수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중앙 열렸어요.
때리지 않았던 이동구.
그렇죠!
3대0 HL 안양! 승리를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동구의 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동구 선수가 중앙에서 슈팅 레인이 잡히니까 좌우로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자, 슛을 쏘는 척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자, 각도가 열리니까 여기서 과감하게 오른쪽 구석으로 깊숙이 팀의 세 번째 득점, 동구 매직이 발동합니다.
최근 이동구 선수가 골을 넣은 HL 안양 성적은 25승 1패였습니다. 오늘 또 한 번의 동구 매직을 볼 수 있을지. 스코어 3대0을 만드는 이동구 선수의 골입니다. HL 안양 이영균이 멈춰놓고요. 스킨 맞고 굴절.
자, 2대1 outnumber예요.
여기서 퍽 따내는 그리츠. 두 선수 슛골! 미노시마 케이고의 골입니다.
자, 미노시마 케이고가 1차전에 첫 한 골이 있었는데, 자, 그 골에 이어서 3차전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한 골 만에 하는 요코하마 그리츠.
자, 요코하마 그리츠의 2대1 outnumber. 자, 반대편 주는 척하면서 5올로 정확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올 시즌 두 번째 골인데요. 올 시즌 현재까지 두 골 모두 HL 안양 상대로 기록하게 되는 미노시마 케이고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오, face-off 된 퍽이 메타트 선수 머리 위로 날아갔습니다.
네, 오사와 유토 선수가 변칙적으로, 오!
오, 골대 위!
네, 이 각도에서 정확하게 나올 텐데요.
전혀
네, 다행이네요.
파악하기가 좀 어려웠고요. 예.
자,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자, 여기서 어디로 가나요?
네트 앞에 왔습니다.
반대편!
안진희!
오!
페널티는 종료됐습니다. 카쿠타테 선수 들어왔습니다. 계속되는 HL 안양의 공격. 남희두 리바운드.
그렇죠!
남희두 센터라인 통과. 반대편 잘 열어주는 이총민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송영철!
슛!
오늘은 송영철 데이입니다.
자, 송영철, 우리 오늘 Players' Day 송영철 데이를 자축하는 아주 멋진 득점이 나왔습니다.
스코어 4대1.
자, 여기서 반대편으로 나가는 이총민 선수의 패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뒤쪽으로 주는 김상욱 선수의 패스가 좋았고요. 송영철 선수가 이걸 놓치지 않고 보세요. 김상욱, 송영철에게 강력한 슬랩 샷. 네, 후루카와 골리가 앞으로 쭉 나와봤지만 이미 퍽은 골라인을 통과했습니다.
중간 끊었던 박진규고요. 네트 근처로 흘려주는 퍽. 못 맞고 굴절.
자, 올라오면서 한 번 더!
리바운드 나왔어요! 밀어넣습니다! 연속골 터진 HL 안양! 스코어 5대1.
자, 여기서 뒤쪽으로 나갔고, 자, 지금은 신상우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현승 선수의 슈팅인데 마지막 터치가 신상우 선수에게 됐는지, 그대로 돌아갔군요.
아, 아니네요. 네, 그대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되면 이현승 선수의 득점으로, 네.
남이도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스피드 좋아요. 그렇죠!
앞쪽 주고!
자, 올라오죠? 바로 한 번에.
올 시즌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3경기 모두 선발 출장이었고요. 모두 패전 기록했습니다. 87.40% 세이브 성공률에 평균 실점 5.44, 현재까지 올 시즌 5노4입니다. 득점이 기대가 되죠.
그렇습니다.
네.
자, 역습 걸렸어요.
김상욱, 이총민 블루라인 넘어서는데, 자, 흘렸고 김상욱 굴절!
이총민 스케이트 타야 돼요. 아하. 오!
골! 이총민, 신상훈 아니고요. 김상욱의 골입니다.
자, 지금은 이총민 선수의 도움으로 기록하는데 여기서 김상욱 선수가 보시죠. 이총민. 자, 중앙으로 패스 주고요. 이걸 네 때렸는데 이게 굴절이 되면서 행운이 따라주는, 왼쪽 포스트에 맞고 오른쪽으로 굴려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에요.
네.
보시죠. 골대 맞고 나 반대편으로 떼굴떼굴 굴러 들어가면서,
강윤석. 자, 송영철에게 넘겨줬고 송종훈 좋은 패스 나왔어요.
자, 좋아요. 열렸어요.
슛! 오노코이 세이브. 심제로 경기 재개됐습니다. 신상우 슈팅 오노코이.
오.
오사와 이오토 조금 떴던 슈팅. 신상우 역습 HL 안양입니다.
자, 반대편 가나요? 반대편!
신상우의 패스 이현승! 신상우와 이현승의 합작골.
자, 이현승 선수 오늘 멀티골에 성공을 합니다.
그리츠전 득점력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현승의 추가골.
자, 신상우 선수의 멋진 이 송곳 같은 패스를 받아서 이현승 선수가 멀티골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시즌 6호 골 7호 골 연이어 기록하는 이현승 선수입니다.
네, 무릎에 퍽이 맞은 것 같은데 저게 움직일 때마다 상당히 좀 통증이 있을 텐데요. 반대편 막았어요.
그리츠 리바운드 나오고 골!
여기서
하마시마 나오토가 한 골 만회합니다.
자, 여기서 추가골에 성공하는 요코하마 그리츠입니다.
스코어 7대2.
자, 하마시마 나오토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첫 득점, 13경기 만에 첫 득점에 성공하는 하마시마 나오토입니다.
네. 시즌 첫 골, 시즌 첫 포인트 오늘 기록하는 하마시마 나오토입니다. 기노시마 케이고 오른쪽을 선택했습니다.
반대편 나갔어요.
에릭스 라우토!
오.
김상우, 이총민 접근합니다.
자, 이총민 찬스예요. 이총민!
이총민!
자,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아, 해트트릭!
아하. 자, 남희두 선수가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는데 욕심을 내봅니다. 자, 거꾸로 걸렸어요.
이시 슈터 패스 기회 그리츠!
자, 여기서 반대편! 과연 이 멀티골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들이 득점을 만들지? 전정우!
전정우에게 기회가 옵니다. Breakaway 전정우! 오노코에게 막힙니다.
자, 이총민 선수가 반대편 플랭크로 가는데요.
이영준의 패스 이총민!
이총민!
막혔습니다.
자, 한 번 더!
이영준 굴절!
자, 한 번 더!
계속되는 슈팅 이종민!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7대2 HL 안양의 승리. 8연승과 함께 리그 선두로 올라서는 HL 안양입니다.